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네, 오늘 해볼 게임 이천십구 년 최고의 기대작 트라하입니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자, 일단 게임을 시작하면은 캐릭터를 먼저 골라야 됩니다. 여성, 남성, 여성 작은 체형, 뭐 남성 큰 체형에서 저는 여성 작은 체형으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네요. 네, A, B, C, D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가능하고. 자, 시작하면은 일단은 바로 무기를 고릅니다. 예, 최초 선택 후 사 레벨 스토리 미션을 진행하기 전까지 변경이 일단 불가능하고, 나중에는 또 변경 가능하긴 하죠. 일단은 방패, 너클, 지팡이 이렇게 있고요. 근데 제가 미리 캐릭터를 조금 키워봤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레벨 십일까지 올려봤는데 미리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이 게임은 한번 해봤는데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먼저 전투의 모습입니다. 요건데 어 일단 뭐 그래픽이나 이런 부분 어떠세요? 확대해서 볼까요? 어, 요렇게 돼 있어. 그렇지. 약간 좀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은 확실히 조금 살아있는 것 같긴 한데 약간 좀 두루뭉실하긴 하죠, 캐릭터가. 맞지? 약간 바닥이나 약간 요런 지형들 이런 거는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보면은. 어. 그 다음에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어, 여기 맨 왼쪽 위에 보면은 쿼터, 예, 요렇게 해서 액션 요렇게 해서 조-, 골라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 전투는 이렇게 자동을 지원합니다. 네, 자동으로 이렇게 사냥을 하는데, 자, 근데 이게 자동하는 것보다 직접 사냥하는 게 경험치를 더 많이 주거든요. 약간 좀 독특한 시스템인데 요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음, 이렇게 보면 왼쪽 하단에 플러스 칠백오십칠 보이시죠? 요게 이제 추가 경험치인데, 그러니까 기본 경험치를 자동하면 주고, 이제 손컨 했을 때는 추가 경험치를 좀 더 주고. 자, 스킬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여기에 보면은 지금 음속 스킬 있죠. 여기에 또 이렇게 연계기가 있어요. 절단이랑 선풍, 이걸 고를 수가 있어. 어, 그리고 자기한테 맞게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 또 이거 싫다 그러면은 암습해서 이렇게 또 자기에 맞게. 예, 요게 이제, 어, 팝업 스킬 요런 건데요. 예, 스킬 분류가 팝업 스킬 돼 있죠. 요렇게 해서 이제 자기만의 그런 스킬도 만들 수가 있고, 뭐 다른 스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렇게 해서 골라가지고 팝업 스킬까지 다 고를 수 있고, 체인지 스킬 요렇게 해서 고를 수가 있습니다, 전부 다. 자, 스킬을 또 차지 스킬도 있고요. 기 모아가지고 두드려 패는 거 있죠? 어, 뭐 요런 식으로도 가능하고, 약간 요런 부분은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스킬이 좀 다양한 부분, 그리고 연계기도 된다는 거, 그런 부분이 좀 좋았고. 자, 그 다음에 패시브 스킬도 뭐 기본적으로 당연히 있죠. 어, 패시브 스킬 요렇게 가지고 있고, 레벨이 열리면은 패시브 스킬이 이렇게 열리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네, 해보니까. 자, 다음으로는 이제 퀘스트 부분인데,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이제 클래스 레벨, 클래스 십이 레벨 보이시죠? 그리고 데일리, 그 다음에 사이드, 이게 이제 퀘스트 종류인데, 와, 초반부터 메인 스토리, 메인 스토리가 조금 많이 막히더라고요. 하다가. 원래 보통은 레벨 좀 올라가면은 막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터 조금 막으면서 약간 레벨을 억제하는 모습, 그런 부분이 좀 보이고요. 그래서 초반에는 좀 데일리 위주로 조금 퀘스트를 깨주는 게 좋, 좋더라고요. 난 데일리가 좀 어렵다 그러면 사이드 퀘스트로 가서 깨주고, 요런 식으로 해서 레벨을 올려야 되더라고요. 자, 다음으로는 캐릭터 정보창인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역시나 전투력, 아, 전투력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코어라는 게 존재하는데 요것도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장비가 있는데, 장비가 기본적으로 이제 뭐 몬스터를 잡든지 퀘스트를 깨든지 하면 퀘스트 이거 주잖아요. 예, 요게 근데 자동으로 장착이 됩니다. 제일 좋은 게, 어, 먹으면 바로 그냥, 어, 그런 시스템이 일단 돼 있고. 자, 여기 보면 이제 코어 강화라는 게 있거든요. 요게 저도 아직 잘은 모르겠는데 코어 등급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이제 강화를 해두면은, 예, 이렇게 능력치가 올라가요. 어, 요런 식으로. 요거를 이제 코어 강화, 요거를 좀 많이 해둬야 나중에 조금 세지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코어 등급 올라가면은 요렇게 공격력, 관통력 요런 게 올라가면서 전투력도 같이 올라가는 모습이죠. 자, 메인 전투 한번 가까이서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부분이 좀 중요하니까. 자, 일단 스킬 요런 식으로 사용하고, 스킬에 연계기도 있고 차징 스킬 요런 식으로 나가기도 하고, 네, 스킬 하나가 또 끝이 아니고 여러가지 스킬을 또 같이 쓸 수 있는 거, 요런 부분들, 요게 굉장히 좀 좋더라고요, 저는. 네, 이렇게 손이 바쁩니다. 이래서 추가 경험치까지 먹으려면은, 그러니까 잘 때는 이제 뭐 자동으로 해놓고, 예, 할 때는 그냥 이제 손컨으로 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특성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일단 무기 특성이랑 전문기술 특성, 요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 무기 특성은, 예, 하다 보니까 생기던데, 저는 일단 초반에 어, 생명력이 좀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흡혈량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생명력 재생 요런 부분들을 좀 많이 찍었는데, 요런 부분들은 레벨 올라가면은 어, 계속해서 찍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어, 또 요런 것들을 또 있고. 자, 다음은 동료라고 해서 소환수, 펫, 탈 것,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하나씩 보면은 요런 부분은 이제 뽑기에서 얻을 수 있거든요. 소환수라고 해가지고, 예, 스킬 옆에 보면은 사용할 수 있는 여기 보라 색깔 불 들어오고 있는 거 있죠. 요게 이제 소환수인데 한 번씩 나와가지고 그냥 스킬처럼 쓸 수 있는 거, 그냥 신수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쿨 타임이 워낙 길어가지고 많이는 사용 못하는 것 같아요. 다음은 펫인데, 펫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뭐 이런 것들을 올려주는 것 같은데요. 약간 조금 전문기술 이런 부분들을 좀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예, 채집술에서 요리, 공예, 고고학 뭐 이런 거 올려주죠. 자, 마지막으로 탈 것인데, 탈 것은 어떻게 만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초반에는 그냥 시르 얘 한 마리 주거든요. 그냥 이거 타고 다니면 될 것 같고, 어, 다른 것들도 뭐 있긴 하네요. 근데 이것들이 중요한 이유가 보면은 보유 효과라고 해가지고 요런 거를 이제 보유하면은, 즉 뽑기를 많이 해서 얘네들을 보유하면 전투력이 올라갑니다. 와, 그러니까 이걸 뽑기를 오질나게 해야 되거든요, 전투력 올리려면. 자, 이런 부분들이 역시나 펫에도 마찬가지, 거기다가 탈 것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부 다 뽑기를 오질나게 해야 돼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경매장인데, 이 게임에는 거래소가 존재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뭐 모아가지고 여기다 올리고 이제 구매하고, 예, 즉시 구매는 여기서 바로 할 수 있고, 골드 내고 그냥 바로 구매할 수 있는 부분이네요. 어, 이렇게 해서 자기 거랑 비교해가지고 여기서도 또 뭐 거래하고 하면 될 것 같긴 하네요. 와, 다음은 오픈 필드 뿐만이 아니라 던전도 있네요. 저 이거 지금 처음 알았는데, 어, 아, 이거 안 하고 있었네. 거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좋습니다. 예, 오, 거미들 이렇게 몰려오고, 역시나 여기도 자동 가능한데 손컨도 같이 해볼게요. 여기 전투는 한번 또 같이 한번 보시죠. 오, 자, 화려합니다. 경험치 많이 주죠. 여기 보면은 플러스 해가지고 어, 두 배, 세 배 더 많이 주는 모습. 오, 지금은 좀 쉬운 것 같긴 해요. 예, 전투력 대비해서 대가리 날려주고. 근데 이거 스킬 사용할 때 기력이 필요한데요. 근데 기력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예, 요거 어디 있는지 댓글 좀 달아주세요. 도대체 기력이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어. 자, 다 깼나요 이제? 오, 보자. 오, 클리어. 상자 열기. 예. 오, 요런 식으로. 야, 전투력 올랐어. 십육이나 올랐네. 요런 식으로 장부도 주네요. 와, 이게 랭킹 시스템도 돼있네. 전투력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상위 몇 등인지. 와, 일 등은 지금 천이 넘어가네. 미쳤습니다. 어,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고. 와, 요거 보니까 필드 보스도 있네요. 야, 셀레베스 해가지고 요구 레벨 밑에 있네. 이십오 레벨, 삼십 레벨 이렇게 해당되면은 가가지고, 아, 이렇게 보상 먹을 수 있는데, 치르기 시르 약간 영웅 등급 요거랑 이렇게 각종 보상들 먹을 수 있고, 전투력도 나와있네요. 천이백오십팔 정도 되면 할 수 있는 부분. 어, 이렇게 필드 보스까지도 나와있고, 뭐 여러가지 많습니다. 자, 소환상점 오니까 역시나 마찬가지 아까 정령 소환, 요게 정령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은 다이아로 팔고 있고, 역시나 다이아는 과금이거든요. 요렇게 해서 뽑을 수 있고, 나머지 소환수랑 펫, 그래도 활용도가 조금 떨어진 애들은 골드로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뽑기를. 네, 골드로 한번 뽑아보죠.
가자. 오, 아, 초록색만 세 개. 그래도 전투력이 오르죠, 뽑기만 해도. 한 번 더 해보자. 어때? 아으, 역시 넥슨이 넥슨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상점 한번 봐야죠. 자, 물약이 조금 딸릴 수 있는데 물약이 일단 다이아로 팝니다. 어, 그 다음에 다이아도 역시나 팔고 있고, 여기는 골드도 중요하거든요, 이 게임은. 그래가지고 어, 일단 십일만 원까지 팔고 있고, 그 다음 패키지 역시나 만 천 원, 그 다음 십일만 원 패키지까지 요렇게. 또 다른 패키지도 있네요. 캐릭터 구매 제한 해가지고 어, 파는 패키지도 있고, 삼만 삼천 원짜리. 일 일로 해서 이제 매일매일 다이아 주는 거 만 천 원, 삼만 삼천 원. 이제 골드도 주는 거, 골드도 중요하거든요, 이 게임은. 그래서 역시나 골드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 모바일 게임 최고 기대작 우리 트라하. 일단 저는 너무나도 좀 기대를 많이 해서 약간 초반에는 조금 실망도 좀 했거든요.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그래픽 부분, 요런 부분에서 조금 실망을 했는데, 특히나 이제 그런데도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새로운 게 나오고, 또 아직은 이제 레벨이 낮은 단계이기도 해가지고 또 배운 것도 있고요. 그 다음 또 하면 할수록 재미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무과금으로 즐겨봤는데 어, 지금 초반이라 그런지 뭐 막히거나 뭐 그런 부분들도 없었고, 또 안 바쁠 때는 손컨, 바쁠 때는 이제 자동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관련해서 이제 뭐 새로운 모바일 알피지 게임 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트라하 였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